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은 믿는 이들의 생명이시고 미천한 이들의 영광이시며 의로운 이들의 행복이시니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어 하느님의 약속을 갈망하는 저희에게 언제나 풍성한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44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나는 빛으로서 이 세상에 왔다. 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어둠 속에 머무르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누가 내 말을 듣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 하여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않는다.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러 왔기 때문이다. 나를 물리치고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를 심판하는 것이 따로 있다. 내가 한 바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이야기할 것인지 친히 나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나는 그분의 명령이 영원한 생명임을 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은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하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은 전삼용 요셉 신부님께서 작성해 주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파견되셨고 당신이 빛이심을 믿는 이들은 구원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으로 세상에 오신 분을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이유는 밤에 오징어들이 오징어 잡이배의 밝은 빛을 보고 올라와 잡히는 것과 같습니다. 아기는 마치 어두운 바닷속에서 한 줄기 빛을 보고 위로 올라오는 오징어들처럼 필사적으로 부모에게서 오는 사랑을 찾습니다. 생존을 위한 이유도 있지만 자신의 부모가 누구인지 잘 알아야 자신의 존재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알게 됩니다.
사람이라도 짐승에게 길러지면 짐승이 됩니다. 부모가 누구이든 그 사랑을 믿어버리는 자녀는 사랑을 주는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부모에게서 오는 사랑이 어린 아이의 빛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빛이신 아버지를 증언하시려고 빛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하느님 나라는 그 빛을 통하여 하느님을 믿는 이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하느님의 자녀가 되고 하느님의 집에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가야 할 곳을 밝혀주시는 빛이십니다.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